필요하면 multi-hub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블록 프로그래밍 플랫폼은 엔트리를 활용을 했고요. 엔트리 같은 경우에 최근 신규 기능으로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에서도 이제 기능들을 일부 제공을 하지만 아무래도 윈도우 기반에서 전체 기능을 제공하다 보니까 윈도우 기반에서 엔트리를 사용하는 것이 찰떡궁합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피지컬 컴퓨팅 교구는 햄스터 로봇을 사용을 했고요. 그 중에서도 입력 장치로는 근접 센서와 그리고 출력 장치로는 스피커와 이제 바퀴가 달린 이제 모터를 활용을 했습니다. 첫 번째 차시에는 달려라 긍정 로봇의 기본 기능을 구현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학생들과 저는 이제 프로젝트형 수업을 진행할 때 처음부터 완성을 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완성을 하지 않고 차근차근 step by step으로 계속 프로그램을 진화하는 형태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배경 이동시키기와 주인공 달리기, 그리고 점프, 점수 증가시키기 등 가장 기본적인 기능을 토대로 이렇게 그냥 말 그대로 진짜 주인공이 달리고 점프하는 형태의 이렇게 1차시로 진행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 인공지능 머신러닝 지도학습 모델을 활용을 해서 텍스트를 학습을 시켜서 긍정 단어인지 부정 단어인지를 분류하는 그런 모델 학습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긍정 단어는 분홍색, 부정 단어는 파란색으로 표시하도록 학생들이 먼저 아, 이런 것이 인공지능 머신러닝 지도학습 모델이구나라는 거를 좀 알 수 있도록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응원하게는 긍정인가 봐요. 그리고 아쉽다는 부정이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단어들이 나오면 파란색과 분홍색이 교차되는 형태입니다. 3차시는 이 두 가지를 통합을 해서 장애물이 이제 실제로 장애물이 네, 지금 영상이 나오지 않네요. 이제 없지만에서 없지만이라는 것이 부정적인 단어이기 때문에 목숨이 마이너스 1이 돼가지고 아쉽게도 지금 죽은 형태입니다. 4차 시에는 이제 드디어 햄스터 로봇을 같이 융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하고 찍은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진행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벌써 죽은 사람 있고요. 이 게임을 햄스터 로봇과 연계해서 긍정 단어를 먹으면 햄스터 로봇이 랜덤으로 앞으로 가는 거고요. 그리고 당연히 부정 단어는 뒤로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 도착 지점까지 먼저 도착하면 제가 간식 상품을 배부하는 걸로 했습니다. 지금 방금 전에 보셨겠지만 거의 다 와서 또 뒤로 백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학생들이 또 저렇게 협력해서 밀어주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네, 지금 1등으로 도착을 하면은 이제 축하 노래가 뜨고요. 그리고 또 저렇게 축하 노래에 맞춰서 또 저렇게 뱅글뱅글 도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5차시는 100% 이제 진행하지는 못했지만 저희가 이제 윈도우즈 기반에서 그리고 엔트리 기반에서 하다 보니까 학급 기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학급 기능을 토대로 해서 학생들의 프로그래밍 하는 모습을 저도 이제 확인할 수가 있고요. 딱히 활동지나 이런 거를 오프라인으로 나눠줄 필요 없이 다 디지털 온라인 기반으로 공유하고 물어보고 그리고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제출한 것을 실시간으로 저도 화면에 띄워서 보면서 코드 리뷰를 통해서 학생들이 자기 성찰을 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추후 이것을 저희 교과 시간에도 적용한다면 이제 엔트리 학급 기능을 활용해서 포트폴리오 평가라든지 그리고 저희가 이제 모든 학생들이 MS Teams 플랫폼 안에 들어와 있다 보니까 학생들의 자료를 모으기가 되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이제 결과 보고서라던가 그리고 이제 갤러리 워크를 활용해서 동료 평가라던가 이런 것들을 진행하면 시너지가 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캘리그라피를 못해서 이미지를 생성하는 AI한테 또 요청을 했네요. 그래도 저보다는 잘 그려준 것 같아서 만족스럽고요. 마치면서 저희는 이제 MS 기반의 플랫폼에서 이제 엔트리라는 프로그래밍 도구를 활용해서 인공지능 기반의 그런 피지컬 컴퓨팅 프로젝트 수업을 잘 진행하였습니다. 여기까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서울 장평중학교 이승엽 선생님의 수업을 보았는데요. 그 서피스 도구를 사용하고 우리 엔트리 가지고 방금 달려라 긍정 로봇 머신러닝 모델이랑 햄스터 로봇 피지컬 Physical 컴퓨팅 <laughs> 햄스터 로봇 가지고 지금 하는 것들을 잠깐 보았습니다. 아이들이 실제 저렇게 햄스터 로봇이 움직이는 거 보면 환장합니다. 이게 소프트만 보던 거랑 다르거든요. 그래서 아마 되게 애들이 재밌어하는 그 목소리가 영상을 통해 들려오는 거 보니까 참 보는 저도 행복했습니다. 네. 다음 수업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업은 이제 마지막 수업인데요. 마지막 수업은 우리 동양중학교 이도영 선생님의 수업입니다. 엔트리를 이용해서 데이터 과학과 인공지능 융합 수업이라는 주제로 네이버 웨이를 활용해서 교과 수업 어떻게 했는지 그 사례에 대해서 발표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 동작구에 있는 동양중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도영입니다. 네, 앞서 이승현 선생님께서 엔트리를 활용한 수업 사례 잘 말씀해 주셔서 잘 들었고요. 제가 오늘 다룰 주제는 엔트리를 이용한 데이터 과학과 인공지능 융합 수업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순서는 제가 하고 있는 소프트웨어 인공지능 교육 사이클 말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소프트웨어와 인공지능 교육 도구, 그리고 학습 관리 시스템, 그리고 데이터 과학 수업, 정보 인공지능 융합 수업, 그리고 학문과 인공지능의 융합 수업, 그리고 평가 피드백으로 마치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는 소프트웨어 교육과 인공지능 교육의 사이클이라고 제가 제목을 붙여봤는데요. 저기 기호로 그 체인 같은 모양을 넣었는데 데이터 과학과 인공지능은 서로 체인처럼 연결되어 있다는 생각에서 저 그림을 넣어봤고요. <clears throat> 제가 그 소프트웨어 교육 선도학교를 4년을 이제 담당을 했고, 인공지능 교육 선도학교는 현재 3년 차로 해서 이제 7년째 소프트웨어 인공지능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재작년에 인공지능 교육이 이제 대두될 때 저도 인공지능 교육을 다각도로 좀 해봤었는데, 수업을 하면서 제가 느끼는 게 이 인공지능의 기반이 되는 데이터 교육이 밑바탕이 잘 돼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데이터 과학에 관련된 내용을 좀 많이 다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의 모토는 전반기 때는 데이터 과학에 좀 중점을 두고 하반기 때는 인공지능 교육에 좀 더 중점을 두는 그런 방향으로 작년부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정보 수업에서는 이제 데이터 과학 부분은 이제 정보 과목이 이제 1학기는 정보 문화와 그리고 자료와 정보 단원이 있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과학과 연계를 해서 하는 수업을 하고 이제 학생들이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를 하는 그러한 내용을 다루고요. 그래서 1학기가 끝나면 이제 인공지능의 주요 기능인 예측과 분류에 관한 실습을 좀 하면서 인공지능의 개념을 좀 익히고 좀 활용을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인공지능 융합 프로젝트를 하는 교육으로 좀 하고 있고요. 또 많은 정보 선생님들께서 그렇게 잘 하고 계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중학교에서 근무하기 때문에 이제 자유학년제 주제 선택 프로그램이 있는데 1학기 때는 또 인공지능도 다루지만 그 다양한 데이터, 즉 수치 데이터뿐만이 아니라 이미지 데이터나 텍스트 데이터나 영상 데이터, 음성 데이터 이런 부분을 학생들이 좀 조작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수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2학기 때 주제 선택 프로그램은 이제 챗봇 만드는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 Dialogflow로 이제 챗봇 개발 도구인 Dialogflow를 이제 학생들하고 만들고 있는데 금년 초에 챗GPT가 선풍적인 이제 인기를 끌게 되면서 저도 많이 놀랐고 이 챗GPT와 같은 생성형 AI에 관련된 내용을 이 수업에 어떻게 녹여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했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그 Dialogflow는 규칙 기반으로 챗봇을 만드는데 그거와 함께 생성형 AI 그 이제 챗GPT나 이제 빙챗이나 바드와 같은 내용과 그런 언어 모델하고의 또 비교 분석을 좀 한 수업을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는 그 텍스트 코딩은 많지는 않은데요. 제가 여기서 무료 방과후 수업을 계속 하는데 여기에 공을 좀 많이 들이고 있고요. 이제 학생들이 블록 프로그래밍에 좀 이제 블록 프로그래밍 좀 다루지만은 텍스트 프로그래밍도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그 학생들을 모아서 이제 1학기 때는 데이터를 가지고 시각하고 분석하는 내용을 다루고 2학기 때는 이제 기계학습 알고리즘 등을 다루고 그리고 각 학기 말에는 이제 소프트웨어 인공지능 코딩 캠프를 해서 학생들이 자신의 산출물을 발표하는 그런 의미 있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제가 하고 있는 소프트웨어와 인공지능 교육 도구입니다. 먼저 데이터 과학 도구로는 이제 엔트리의 데이터 분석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능을 사용해서 이제 학생들이 데이터를 이제 만져보고 조작해보고 시각화하고 분석하는 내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네, 방과 후 수업에서는 이제 1학기에서는 원래는 이제 재작년까지는 파이썬을 주로 다뤘었는데 그 파이썬이 이제 간결한 코드라서 코드긴 한데 그 R이 훨씬 더 간결합니다. 더 간결하고 학생들이 직관적으로 이해하기가 좀 더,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게 더 쉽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수학 통계 패키지를 제공하고 있어서 작년부터 R 수업을 하고 있는데 효과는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2학기 때는 이제 기계학습 알고리즘을 다룰 때 이제 파이썬을 다루는데 금년에는 이제 챗 GPT로 인해서 자연어 처리 부분도 좀 다룰 예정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 융합교육에 역시 엔트리를 이제 정규 수업이나 주제 선택 수업에서 다루고 있는데요. 특히 그 엔트리에서 데이터 분석 기능을 가져와서 거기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인공지능 학습 모델 생성해서 이제 활용하는 그러한 내용을 다루고, 네, 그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챗봇 만드는 도구인 Dialogflow를 사용해서 이제 학생들이 챗봇을 개발하고 또 배포하는 것까지 하는 부분을 하려고 하고요. 아울러 챗GPT와 빙챗과 같은 이러한 생성 AI와 관련돼서 좀 비교를 하면서 그 NLP라고 하는 자연어 처리 부분을 학생들하고 좀 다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학습 관리 시스템으로는 이제 웨일 스페이스에서 제공하는 웨일 클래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구글 클래스룸은 초창기부터 사용을 해왔었는데요. 또 한켠에 마음에는 또 우리나라에서 만든 그 플랫폼을 사용하고 싶었는데 금년에는 이렇게 웨일 클래스를 이용해서 서울시 교육청과 연계된 웨일 클래스를 개설하고 또 쉽게 학생들의 계정을 만들고 또 학생들과 함께 이제 뭐 프로젝트나 여러 가지 퀴즈나 문제나 이런 또 원격 수업까지 가능한 이런 웨일 클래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데이터 과학 수업으로는 이제 저희 학교는 정보 수업이 2학년에 있는데요. 그래서 그 1학기 때는 아까 말씀드린 자료와 정보 단어를 연계해서 데이터 과학을 이해하는 부분이고요. 그 학생들이 주제를 선택할 때에는 그 자신의 관심과 흥미, 진로와 연계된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주요 학습 흐름을 보시면 그 주제 선정과 데이터 분석 방법 설계가 있는데요. 제가 가장 공들이는 부분이고요. 여기서 거의 3주에서 4주 동안 학생들하고 굉장히 치열하게 대화를 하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다 개인 프로젝트를 하게 되는데 개인의 관심이 가는 거나 흥미에 관련된 부분을 해야 되고 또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전개해야 될지 고민을 학생들이 많이 하고 저도 굉장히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굉장히 바쁘게 친구들하고 학생들하고 이제 얘기를 하고요. 예, 그래서 주제가 선정이 되고 자신의 분석 방법을 어느 정도 아웃라인을 잡았다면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제 전처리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데이터 시각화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프로젝트의 결론을 내리고 서로 피드백을 내리는 그런 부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PT를 내면서 좀 너무 작게 <laughs> 낸 것 같아서 좀 죄송스러운데요. 일단은 그 학생들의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가 PT 장표가 여러 장이 있는데 그다음에 마지막 산출물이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자신의 작품을 이제 포스터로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있는 내용들은 글씨는 작지만 여기 1, 2, 3, 4번에 있는 내용들에 있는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코드라든지 그 시각화 내용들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이렇게 여기는 산점도가 있지만 뭐 막대 그래프라든지 원 그래프라든지 꺾은선 그래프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차트를 사용해서 본인들의 어떤 데이터 분석을 하게 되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친구는 그 농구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친구였는데 그 농구 선수 관련된 데이터를 가지고 이걸 어떻게 프로젝트를 진행해야 되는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저도 이 친구의 데이터를 보면서 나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laughs> 처음에 이제 그렇게 하다가 한 3주 동안 계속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스스로 잘 방법을 찾아서 2점 슛과 3점 슛을 잘하는 선수에 대한 그 강점을 분석하는 프로젝트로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친구가 이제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이게 산출물 예시를 보시면 저는 이렇게 뼈대만 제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뼈대를 제공을 했고 이제 학생들에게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보라는 부분에서 해서 이제 글씨는 작지만 이제 왼쪽에 있는 친구는 그 서울시에 있는 15년 동안의 그 학원 사교육의 어떤 변화와 그리고 교육 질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나름대로 분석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학생은 서울시에서의 그 사고, 교통사고에서 보행자와 운전자들의 사고 유형을 분석해서 이럴 때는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이 분석 내용 기반으로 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학생, 두 학생의 작품이지만 저희 학교 모든 학생이 이제 프로젝트 주제가 다 다르게 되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대화를 많이 했고, 또 저는 이렇게, 저는 뼈만 줬는데 이렇게 살이 많이 붙여졌는데 보면서 저는 좀 놀라기도 하거든요. 마치 제가 집에서 식물을 키우는데 물 잘 주고 햇빛 잘 주면 알아서 잘 자라는 것처럼 제가 물을 잘 주고 햇빛을 잘 줘야 되겠구나. 그러면 아이들이 자신만의 창의력으로 어떤 새로운 걸 만드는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좀 나름대로는 뿌듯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2학기에는 이제 프로그래밍 단원과 피지컬 컴퓨팅 단원이 있는데요. 이것과 연계해서 인공지능 융합 수업을 하고 있고, 현재 2015 교육과정에는 없지만 지금 인공지능 융합으로 하고 있고요. 이제 다행히 2022 개정교육과정에는 인공지능 단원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확산해서 인공지능 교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정보 선생님들이 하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요즘 생태 전환 교육이 강조가 되고 있는데, 지속 가능 발전 교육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인공지능 프로젝트 수행입니다. 그래서 인간을 위한 인공지능 융합 프로젝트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역시 주제 선정함에 있어서 학생들하고 가장 제가 공을 들이는 부분이고요. 지속 가능 발전 목표가 17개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걸 선택하고 어떻게 전개할 것인지 학생들하고 이제 대화를 많이 하고요. 일단 데이터 수집과 분석을 하고 이제 정보에서 이제 알고리즘을 이제 학생들이 표현을 하게 되고요. 여러 가지 인공지능 학습 모델을 이제 만들어 봅니다. 여기서 엔트리로 이제 하게 되고요. 정규 수업이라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피지컬 컴퓨팅, 예를 들어서 마이크로비트와 같은 피지컬 교구를 사용을 해서 자신이 만든 인공지능 생성 모델의 어떤 출력 결과라나 표현들을 이렇게 피지컬로 나타내게 하는 부분이나 또 입력 부분을 받는다든지 센서를 받는다든지 해서 여러 가지로 복합적으로 학생들의 프로젝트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설계 부분도 이제 제가 여러 가지 PT 양식을 이제 학생들에게 주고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나름대로 만드는데, 지금 이 학생 같은 게 또 작아서 죄송하지만 이 학생의 이제 그 심장병에 문제가 있는, 심장에 이상이 있는 음성 데이터를 모으기 위해서 굉장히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많이 응원을 했고요. 여러 가지 심장 질환과 정상 심장 소리를 학생이 수집을 해서 녹음을 하고 그렇게 해서 나름 잘 만들었던 작품입니다. 그래서 점수도 잘 받았고요. 아래에 있는 작품은 이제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관련된 어떤 <clears throat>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고 앞으로 우리가 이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나타내는 그러한 프로그램을 학생이 만들었습니다.
제가 정보 파트인데 한문도 넣었는데요. 제가 그 교사 자격증이 3개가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정보 수학 한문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 과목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한문이라는 한문 교육이 그 학생들의 언어 생활을 위한 것도 있지만 우리나라 전통 문화를 계승하고 발전시키는 부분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우리나라의 한국 고전 번역원에서 그 인공지능 번역 사업을 계속 하고 계시는데, 저는 학생들이 그걸 알아주기를 원했거든요. 그래서 많은 우리가 모르는 분들이 우리나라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신다. 그런 부분을 알게 하려고 했고, 그래서 이게 한문 수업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 처음에는 이제 인공지능 인식, 그 글자 한자를 인식해서 이제 분류하는 그런 간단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하는데 그 한자를 학생들이 이제 선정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자신이 만들고 싶은 한자들 선정하고 이제 그 손글씨를 수집하거든요. 왜냐하면 한자를 쓰는 스타일이 서로 다 다르잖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기 사진을 보시면 굉장히 치열하게 그 영업을 하는 것처럼 학생들한테 이제 손글씨를 막 받거든요. 그래서 받는 과정이 굉장히 재밌는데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 작업은 이제 자신들이 이제 데이터를 수집했기 때문에 이제 디지털화 시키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한 장 한 장 이제 웹캠으로 찍는다든지 아니면 핸드폰으로 찍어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글씨도 그 글씨에 초점을 맞춰서 하는 그런 부분. 네. 그래서 학생들이 이렇게 산출물을 나와서 나름대로 한자를 인식하는 그런 프로그램 만드는 장면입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평가 피드백입니다. 그래서 웨일 클래스에서 이제 학생들의 그 작품들을 서로 볼 수 있고 댓글도 남길 수 있고 평가도 할 수 있고, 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다룰 수가 있어서 굉장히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사진은 웨일북이고요. 네. 여기까지 이제 제가 하는 수업 사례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보다 키가 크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2023년 디지털 러닝 페스티벌의 2부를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은 그 안드로이드 기반의 그 파이썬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다뤄졌던 우리 재영고 김홍순 선생님, 그리고 아이패드 OS 그 미러링 통해서 넘버스에 기록하면서 수익 스위프트 플레이그라운즈 기획하고 구현하는 거 보여주신 우리 세화여고 이정윤 선생님, 다음에 크롬 기반으로 해서 AI 튜터, 학습 대시보드 활용해서 멘토 멘티 짝지어서 수업 진행했던 우리 김송희 선생님, 그리고 윈도우 기반 서피스 가지고 엔트리, 다음에 달려라 긍정 로봇 머신러닝과 피지컬 컴퓨팅 햄스터 로봇 사용해서 우리 수업 사례 보여주신 장평중학교 이승현 선생님, 마지막으로 네이버 웨이 기반, 그다음에 엔트리 데이터 분석, 그다음에 R, 파이썬, 다음에 다이얼로그 플로우, 챗GPT, 빙 사용해서 수업 보여주신 우리 동양중학교 이병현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지금부터 조금 뒤에 15분 뒤에 4시부터는 각 분과 회의실에서 3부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3부에서는 구글 아이패드 OS, 클라스업, MS 등 각 기관별 디지털 기반 교육 체험관, 여기서는 인천대에서 이제 디지털 교과서가 어떻게 개발됐는지 디지털 교과서에 대한 안내가 진행될 겁니다.
예.
각자 ID 카드를 표기된 3부 프로그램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 선도부서에서 그거를 예?
입장 시 QR코드 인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도부서에서
다음에 3부 체험을 위해서 각 분과별로 와이파이가 이제 사용될 겁니다.
아, 그러네요.
그래서 와이파이 아이디 비번이 3부 각 분과실에서 이제 안내가 될 것 같은데 부탁드릴 것은 와이파이에 각자 하나의 기기만 연결을 해주면 좋겠다라고 부탁을 드립니다.
이렇게 자주 만나서 어떻게 해요? 이게 함께 해야 할 인연인데 뭐 나중에 맛있는 거 먹어요.
지금까지 기술가정정보분과 사회를 맡은 하나고등학교 정용식이었습니다.
제가 맛있는 거.
감사합니다.
예, 나중에 봬요. 네.
아, 네네네네.
오, 아이고, 안녕하세요. 송희쌤.
온라인 코딩 플랫폼을
오, 철호 선생님. 우와, 어떻게 또 이렇게 오셨어요? 네.
네네네.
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송희쌤 고생하셨어요. 예.
오늘 발표 감사했습니다.
오, 장학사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아, 아니에요. 이렇게 그 김현정 선생님하고 협동하셔가지고.
저번에 한번 용산에서 월급 넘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김영준 선생님 모시고 한번
아, 갔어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같이
저는 차 저기 봉은사에 있었는데 제가 집을 들렸다 가요.
아, 저
예?
못 들을 것 같아요.
저도.
휴대폰도 안 나와요.